안녕하세요. 제이정입니다. 저번 주에 댓글로 인사하신 분 중에 몇 년 전에 제 현강 학생이셨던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반가운 분이 선생님은 10시 반보다는 11시 반 시험 리뷰를 많이 하시나 봐요. 저는 10시 반 시험을 응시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저는 유튜브 이외에도 하고 있는 일이 많기 때문에 자주는 아니더라도 가끔이라도 다른 타임을 할 수 있으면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주에는 10시 30분, 11시 30분, 3월 13일이요. 그 시험을 둘 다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순차적으로 영상은 올리도록 할게요. 앞서서 말씀드렸듯 매주 모든 시험을 다루는 게 일정상 어려워요, 지금. 그래서 다음 주에는 혹시 한 타임만 다루더라도 저번 주에는 다 했는데 왜 이번 주에는 또 이러냐, 왜 안 하냐 그러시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3월 13일 10시 30분 시험 Part 1에서 Question 1은요. 날씨 방송이었고요. Weather forecast, temperatures, skies, scattered 이런 단어들이 보였고요. 2번 지문은 지하철 안내 방송이었습니다. Subway passengers, announcement, street, avenue, renovations, suspended, shuttle buses 이런 단어들이 나왔습니다. 막 어렵다 하는 단어는 없죠? Part 2, Question 3. 사진 묘사는요. 어떤 빌딩 앞에서 찍힌 사진이었어요. 빌딩 앞에 벤치가 있었고 사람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면 this picture was taken in front of a building. In front of a building. 빌딩 앞에서 시험을 보실 때 준비 시간 동안에 얘네를 한 명씩 다 묘사를 할 것이냐 아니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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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룹 지어서 묘사를 할 것이냐 그거를 결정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주 시험은 제가 세 그룹으로 사람을 나누어 보았는데 이쪽에 앉아있던 여자 한 명, 그리고 벤치에 오른쪽에 앉아있던 여자 한 명, 그리고 끝에 왼쪽에 앉아있던 남자 한 명, 둘이 모르는 사람처럼 보였어요. 너무 멀리 떨어져서 앉아있어서. 그리고 저 뒤쪽에 두 명의 사람이 건물 안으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이렇게 묘사를 하려면 꽤나 많은 시간이 필요하겠죠. 내가 사물 배경 묘사도 해야 되기 때문에 사람 묘사에 어느 정도의 시간을 할애할 수 있는지를 잘 생각을 해보시고 문장을 얼마나 디테일하게 할 건지 이런 것들을 준비 시간 동안에 계획을 짜놓으시는 게 좋아요. 세 개의 그룹으로 나눈다면 그 벤치에 앉아있는 여자와 남자는 모르는 사람이니까 그 여자 한 명 한 그룹, 남자 한 명 한 그룹, 그 뒤에 걸어가고 있는 애들 한 그룹, 이런 식으로 세 그룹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겠는데 첫 번째 그룹, 여러 명 그룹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부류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자 한 명은 벤치에 앉아 있었어요. 시간이 이제 나머지 두 번째 그룹, 세 번째 그룹까지 해야 되니까 더 이상 묘사를 하기에 시간이 부족하다 라면 벤치에 앉아있다 하고 이제 두 번째 그룹으로 넘어가는 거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할 수 있다면 She has her hand placed on a pink suitcase. 핑크색 suitcase 위에 손을 이렇게 얹이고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손을 얹이고 있다. 뭐 조금 더 할 수 있으면 걔가 선글라스를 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선글라스를 끼고 있다. Wearing sunglasses. 이 정도까지 갈 수 있는 거고, 시간이 어느 정도 되느냐에 따라서 디테일하게 가시는 거예요. 아니면 짧게 끊어주시던지. 두 번째 그룹, 남자는요, sitting on the same bench. 똑같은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문을 읽고 있었어요. Reading a newspaper. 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sitting on the same bench 하고 세 번째 그룹으로 넘어갈 것인지 아니면 좀 더 디테일하게 할 것인지를 시간을 봐가면서 이거를 또 조절을 해야 되는 거죠. 그 남자는 파란색 수트를 입고 있었습니다. Wearing a blue suit. 이것도 마찬가지로 넣을 건지 뺄 건지. 세 번째 그룹은 저 뒤에 두 명을 한 그룹으로 잡아줬거든요. 걔네까지 한 명 한 명 이렇게 묘사를 하면 너무 사물 배경 묘사할 시간이 하나도 남지 않을 것 같아서, 근데 사람마다 말 속도가 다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느 정도의 양을 45초에 낑겨 넣을 수 있는지는 사람마다 정말 다른 겁니다. 두 사람은요, 빌딩으로 들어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two people are entering, entering, entering the building. 이런 식으로 사람 묘사를 잘 하시는 게 되게 중요했겠네요, 이번 시험은. 이렇게 그룹 3개로 나눈 것은 제가 예를 들어서 그룹을 나눈 것이고, 좀 전에 말씀드렸듯 더 디테일하게 갈 수 있으면 4명으로 그냥 얘 따로 얘 따로 얘 따로 얘 따로 할 수 있는 거고, 아니면 그냥 두 그룹으로 나눌 수도 있는 거죠. 나는 말 속도가 좀 느리다. 그러면 여자랑 남자는 벤치에 앉아 있고 두 명은 들어가고 있다. 이런 식으로 두 그룹으로 나누실 수도 있어야 되겠어요. Part 3, 세 번째 part 보겠습니다. 우리 동네, 그러니까 너네 동네, 응답자님의 동네에 대해서 물어본 거예요. 나 사는 곳, 응답자님 사는 곳. 4번 문제가 where, how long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디 사냐? How long, 얼마나 살았냐? 에서 어디 사냐? A big city 이런 거 하나 준비해 가시면 좋죠. 내가 big city에 살지 않더라도 a big city. Big city라는 답변을 하면은 그 뒤에 추가 설명이나 그런 걸 해야 될 때 할 말도 많아져요. 네, big city 하나 가져가시는 거 추천합니다. 그리고 얼마나 오랫동안 살았냐라는 질문에도 저는 시험에서 아예 길게 엄청 오랫동안 살았다고 하거나 아니면 그냥 며칠 아주 짧게 살았다고 하거나 이런 답변을 선호해요. 항상 그 뒤에 추가적으로 할 말이 많은 그런 표현이 제일 좋거든요. 답변을 풍성하게 하기가 쉽다는 거죠. 어중간하게 2달, 뭐 3년 이런 식으로 답을 하면 그 뒤에 추가 설명을 하기가 조금 더 까다로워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for over 10 years, 10년 이상 이렇게 간다든지 아니면 더 길게 가실 거면 I was born and raised in this area. 나는 이 동네에서 태어나고 자랐다. 그래서 그 뒤에 추가 설명으로 나는 이 동네에 대해서 다 안다. 모르는 게 없다. 사람들도 다 친하다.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고, 여기에 산 지 일주일밖에 안 됐다라고 하면 별로 그래서 이 동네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한다. 이렇게 할 말이 더 많아진다고 생각합니다.
5번 문제는요. How far 로 시작을 했어요. 얼마나 멀리. 내가 학생일 수도 있고 회사원일 수도 있고 우리 학교나 회사에서 나 사는 곳까지 얼마나 머냐라는 질문. 그러면 빨리 지어내서 얘기하시면 되죠. 뭐 10 minutes away, 5 minutes away, 30 minutes away, 2 hours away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해주시고 어떻게, how, 어떻게 왔다 갔다 하냐 이런 질문이 5번 문제의 두 번째 질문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뭐 타고 왔다 갔다 하는지 뭐 걸어서 왔다 갔다 하는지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죠. By subway, by bus 이런 식으로 뭘 타고 왔다 갔다 하는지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6번 문제는 내가 사는 동네에서 한 가지를 바꾼다면 뭘 바꾸고 싶냐 였어요. 이런 질문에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이 we need 뭐, 우리는 뭐가 필요하다. 혹은 there should be 뭐, 뭐가 있어야 된다. 이런 표현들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단수 복수 구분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We need a 아니면 an, we need an 단수 이렇게 나오는 거고 we need more elementary schools. More라고 했으면 복수 뒤에 s까지 넣어주시고 there should be 또 마찬가지예요. There should be an elementary school. 초등학교가 있어야 된다. 우리 동네 초등학교 하나도 없다. 이렇게 가시던지 there should be more parks. 그래서 more라고 했으면 parks 뒤에 s를 넣어주셔서 공원이 더 필요하다 라고 we need more, there should be more. 시험에서 굉장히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이니까 연습을 밑줄을 바꿔가면서 여러 번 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Part 4에서는요. 학교 이름하고 쭉 스케줄이 이렇게 나왔어요. 7번 문제는 가을 학기의 시작 날짜, 끝 날짜를 물어보았습니다. 제일 윗부분에 시작 날짜, 끝 날짜 읽어주시면 되고 8번 문제는 접수 마감일이 요 날짜 맞지? 라고 물어봤는데 그 날짜가 저 위에 기재되어 있는 접수 마감일 날짜보다 훨씬 전이었어요. 그래서 나의 답변은 아, 그 날짜가 아니고 요 날짜입니다. 라고 정보에 기재되어 있는 내용을 그냥 읽어주시면 되는 아주 쉽다고 볼 수 있는 Part 4였습니다. 9번 문제는 guitar 라는 단어가 두 번 나왔죠. 듣기에. 그래서 guitar가 들어간 수업이 수업 2번이랑 수업 4번이었는데 그 두 줄을 쭉 읽어주셨으면 되었었던 아, 오늘은 Part 4가 난이도를 약간 떨어뜨려 놓네요. 질문도 좀 짧았고 정보 자체도 되게 심플하게 생겼던 그런 정보였어요. Part 5. 다른 커피숍들이랑 막 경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sales가 좀 떨어졌는데 광고는 하지 말래요. 왜냐면 광고는 어떠어떠한 이유로 도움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판단을 한답니다. 이 사람이. 그래서 광고 더 하자라는 해결책은 내지 말라는 말이죠.
이 해결책 예시를 좀 드리자면 Why don't we hold a big promotion for a while? 우리 좀 프로모션, 큰 프로모션을 얼마간 진행을 하자. 이렇게까지만 하는 것보다 어떤 프로모션을 뭘 할 건지 뭐 조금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는 게 당연히 더 좋은 해결책이겠지요. 그래서 프로모션을 얼마간 진행을 하자 라고 하셨으면 그 뒤에 we can 이라고 시작을 해주시고 어쩌고 저쩌고 좀 디테일을 얘기해 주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we can offer a free coffee when people purchase our sandwich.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우리 샌드위치를 살 때 커피를 무료로 주자. 이렇게 밑줄 자리는 여러분들이 바꾸시는 거예요. 뭐 다른 거를 주셔도 되겠죠. 뭐를 살 때마다 소정의 선물을 준다든지 해서 밑줄은 바꾸셔도 되지만 이 구성을 보시면 Why don't we hold a big promotion for a while? 이렇게 가시고 we can으로 시작하셔서 조금 디테일 얘기해 주시고 이렇게 하실 수 있고 해결책 하나 더 드리자면 새로운 메뉴 아이템을 몇 개 더 시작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Why don't we start some new menu items? 여기에서 끝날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가면 더 좋은 해결책, 더 풍성한 해결책이 되겠죠. 그래서 why don't we start some new menu items? Such as, such as 하고 밑줄 자리는 편하신 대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Such as vegetarian sandwiches and organic salads. Organic salads, 유기농 샐러드를 얘기하는 거죠. Vegetarian sandwich. Vegetarian sandwich and organic salads 하셔도 되고 vegetarian sandwiches or organic salads. 의미는 살짝 다르겠지만 둘 중에 아무거나 사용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경쟁이 심하거나 뭐 어떠한 이유로 장사가 덜 된다. 이것은 토익스피킹 역사상으로 봤을 때 제일 많이 나온 문제점이에요. 완전 역사상으로 봤을 땐 출제율 압도적인 1위입니다. 자, Part 6 한번 볼게요. 어떠한 직업을 선택을 할지 말지에 있어서 그 회사의 평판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한가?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평판 좋은 회사에 가는 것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뭐 예시 문장 드리자면 평판 좋은 회사는 주로 밑줄을 제공한다. 그래서 평판 좋은 회사라고 제가 써놨는데 관사 빼지 말라는 말이고요. 아니면 평판 좋은 회사 하고 뒤에 s 붙여주시면 되겠죠. 관사 빼고 s 붙여줘서 복수로 가든지 아니면 관사를 넣어주시고 단수로 가든지 이거를 결정을 해주셔야 되고 단수로 갈 거면 뒤에 offers 에 s가 들어가는 거고 복수로 갈 거면 offer, offer 하고 s를 빼주셔야 됩니다. 이런 문법적인 요소도 좀 세심하게 잘 다루어 주셔야 돼요. 평판 좋은 회사라는 것은 내가 뭐 영작을 하는 것은 아니고 시험 문제에 나와 있는 단어들을 잘 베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평판 좋은 회사는 usually offers more, 뭐를 주로 제공한다. 뭐 예를 들어서 insurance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benefits를 제공한다. The experience of working at 여기 이 평판 좋은 회사에서 일한 경험은 이라는 뜻이죠. 제가 평소 때 사용하기 좋아하는 A can have a positive effect on B. A는 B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요거 사용해서 평판 좋은 회사에서 일한 경험은 나의 future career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런 표현들을 사용하실 수 있는 시험이었습니다. 난이도는요, 그냥 딱 봐도 중간 미만이에요. 네, 그래서 3까지는 아닌 것 같고 4 정도가 적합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10시 반 시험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